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오십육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과 두산솔루스, 두산솔루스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솔루스는 오늘 마이너스 사 점 칠이 퍼센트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어, 두산솔루스도 최근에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가장 최근에 한 게 이제 시월 십삼일이죠. 어, 시월 십삼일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었고, 어, 현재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가격이 지금 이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이제 일월 레벨에 지금 도달을 이제 했죠. 그래서 현재 이제 매매 매수가 지금 진행이 된 부분입니다. 매매가 체결이 됐고, 어, 그래서 만약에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떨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도 또 마찬가지로, 어, 삼만 이천팔백 요런 레벨에서 또 이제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을 넣어놨기 때문에 매매가 또 체결이 되겠죠. 자, 그래서 두산솔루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매매가 지금 체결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이제 확률, 그 상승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기대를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 가격이 계속적으로 빠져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매도에 대한 그런 레벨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고 반등이 나오는 거 이제 보고 그때 제가, 어, 매도에 대한 그런 레벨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매매 매수가 이제 체결이 됐고, 일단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일 차 레벨보다는 가격이 좀 이제 빠진 부분인데 아직까지 이제 지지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이 아직까지 확인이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지지 서포트 레벨이 이제 확인이 되고 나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매매 매도에 대한 레벨을 제가 이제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몇 퍼센트 수익률 타겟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지 라인을 제가 만들어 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솔루스는 이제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고, 어, 결, 결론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일월 레벨까지 지금 떨어지게 되었다. 그리고 매매 체결이 됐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면 되겠네요. 지금 이제 현재 진행 상황으로는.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